이건 뭐다? 이거는 관세조사 대상자죠. 관세조사 대상자. 어디 파트에 있는 거? 납세자 권리구제 파트에 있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요번에 시험 문제 나왔죠. 요번에. 예, 그래서 근데 어, 솔직히 이거 말고 다른 보기가 너무 명백한 게 틀린 게 옆에 있어갖고 뭐 문제 이 문제 자체의 정답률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았었는데 그 눈에 명백하게 보이는 그 보기가 없었다면 엄청나게 다 틀렸을 문제예요. 이 보기가 들어갔었거든요. 예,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어, 어, 관세 조사 대상자를 선정하는 주체는 누구다? 세관입니다. 그러니까 세관에서 어, 말 그대로 조사를 하는 거예요. 관세청에서 조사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여실히 증명하는 게 뭐예요? 그 납세자 권리구제 파트 보시면은 관세조사 파트에서 어떻게 해요? 어, 원칙적으로 관세조사 기간이 이십 일인데 만약에 그 세관에서 나 이십 일보다 추가적으로 더 심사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 세관이 관세청장의 승인을 받아가지고. 근데 왜 관세 승인을 받은 이유는 뭐다? 말 그대로 납세의무자에게 어떤 불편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신중하게 조사 연장 신청을 해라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누가 누구한테 신청하는 거죠? 세관장이 관세청장한테. 그 말을 뜻은 무슨 말이다? 세관에서 조사한다라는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모든 관세조사는 세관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관세청은요, 민원인을 만날 일이 별로 없어요. 어, 민원, 거의 다 모든 민원은, 민원이라는 게 뭐예요? 수출입, 실제 수출입 통관, 실제 기업 조사, 이런 게 다 민원 아니에요, 민원? 근데 이런 민원은 다 세관에서 한다고요. 관세청은 민원을 만난 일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그래서 당연히 조사의 주체가 세관장이니까 관세조사 대상자 선정도 어, 세관장이 하겠구나. 예, 그 개념으로 첫 번째 문장 잡으시고요. 그리고 이 경우 세관장은 당연히 세관장 객관적 기준에 따라 이 개념이고요. 다음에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이번에 시험 문제 나온 게 뭐다? 일 번인 거예요. 일 번. 그러니까 이거를 세관장으로 바꿔치기 했죠. 근데 자, 이거는 뭐냐면 관세청장이 이런 신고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성실을 분석한 결과 불성실 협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 자, 요거는요. 어, 그, 아, 이거 완전 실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관세청 내부에는 어떤 과가 있냐면 정보분석과라는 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보분석과는 뭐 하는 과냐면은 어, 모든 수출입 화주가 세관에게 이제 수출입 신고를 하잖아요. 그럼 그 데이터망을 하나로 모아요. 관세청에서. 그래서 그걸 분석해서 요런 거를 찾아내는 게 정보분석가예요. <laughs> 그래서 어, 요놈 봐라. 요놈은 그러니까 세관별로 어느 화주가 서울 세관에도 신고하고 부산 세관에도 신고하고 광양 세관도 신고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세관은 지네 세관 거밖에 모르죠.
근데 정보 분석가는 그 모든 데이터를 다 한꺼번에 갖고 오니까 어, 이 새끼는 서울세관에도 부정적, 여기도 부정, 여기도 부정적. 이래서 여기서 점수가 매겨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거는 당연히 관세청이 주 가운데서 해야 될 일인 거죠. 그래서 관세청 수입 신고가 신고내역에 정기적으로 성실도를 분석한 결과 딱 정보 분석가에서 하는 일입니다. 아, 그래서 세관, 한 세관이 이런 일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건 주체가 관세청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그다음에 두 번째 뭐 이런 거는 뭐 됐고요. 세 번째도 됐고, 그렇죠? 그래서 두 가지 주체 기억하시고요. 그다음 십오 번이에요. 감치 대상. 자, 요거는 앞에서도 개념 잡아드렸죠. 우선 어, 감치 대상은 누가 결, 결정적으로 어, 감치 결정은 누가 하는 거다? 감치의 결정은? 감치의 결정은 법원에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주체를 잘 아시라는 거죠. 네, 그리고 신청은 누가 하는 거다? 밑에 있는 대로 관세청장이 합니다. 그러니까 감치를 해달라고 신청하는 건 관세청장이고, 얘는 세금을 잘 안 낸 놈이에요. 이렇게 해갖고 어떤 기준에 맞으면 신청하는 사람은 관세청장, 최종적인 결정권자는 법원이죠. 예, 그래서 그거. 근데 여기서 이런 것도 관세청장은 그러면 누구에게 감치 신청을 한다? 지방검찰청 지청의 검사에게 해요. 그래서 그 검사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관세청장, 검사, 검사가 다시 누구한테? 법원장한테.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세청장은 그러니까 검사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어떤 나쁜 놈, 이런 놈은 이런 나쁜 짓을 저질렀어요. 꼬바르는 사람이 검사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말 그대로 관세청장인 얘가 이런 나쁜 짓을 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 정보가 있고. 그럼 그거를 누구한테 꼬짜른다? 검사한테 정보를 주면서 얘 나쁜 놈이에요. 이렇게 하면 검사는 근데 검사는 나쁜 놈이다라는 증거를 들출 수는 있지만 무슨 힘은 없다? 결정권은 없어요. 그 결정권은 누구한테 있다? 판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순서가 관세청, 검사, 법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기본 저기 벌칙조항에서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아, 그 흐름을 아시고 그 흐름을 아시면은 십오, 십육 주체가 어렵지 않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 그다음에 감치 신청은 세관에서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 이거는 관세청에서 한다라는 거. 예, 그래서 뭐 이런 것도 뭐 이거는 아직 신설법률에서 나오진 않았는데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이런 거를 주체를 장난치는 거는 공부죠. 이딴 거 말고 이상한 거 주체 장난치는 거는 뭐 개 같은 문제고 <laughs> 이거는 이제 좋은 문제, 이런 거 주체를 바꾸는 건 좋은 문제인 거예요. 좋은 문제.